여러분, 지금 제 손이 떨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말씀드려야 할 게 있거든요. 어제 연준 회의가 끝났습니다. 금리를 내렸어요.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금리를 내렸는데 주가가 떨어졌어요. 왜 그럴까요? 이게 바로 함정입니다. 좋은 소식 같은데 실제로는 나쁜 소식이에요. 시장이 원하는 건 금리 인하가 아니었거든요. 확신이었어요. 앞으로도 계속 내릴 거야 라는 확신. 그런데 파월의장이 뭐라고 했냐? 내년엔 두 번만 내릴 것 같다고 했어요. 두 번이요? 시장은 네 번을 기대했거든요. 반토막 난 거예요. 기대가요. 그래서 어젯밤 미국 증시가 흔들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아침 우리나라 증시도 똑같이 따라갔어요. 이게 시작입니다. 제가 왜 이렇게 급하게 말씀드리냐면요. 지금이 마지막 기회거든요. 정말로요? 어제 연준 발표 이후 시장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전문가들 표정 보셨어요? 다들 심각하더라고요. 말은 지켜봐야 한다고 하지만 눈빛은 위험하다고 말하고 있었어요. 자, 그럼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 외국인들이 한국 주식을 미친 듯이 팔고 있습니다. 어제 오늘 일이 아니에요. 한 달 넘게 계속 팔아요. 왜 그럴까요? 그 사람들은 뭔가 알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모르는 걸요. 생각해보세요. 외국인 투자자들은 정보가 많아요. 돈도 많고요. 전문가들이 분석해서 알려주는 정보를 받아요. 그런 사람들이 계속 팔고 있다는 건 무슨 의미일까요? 앞으로 더 떨어질 거라고 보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더 무서운 게 있습니다. 미국에서 지금 엄청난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 AI 때문에 사람들이 직장을 잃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남의 나라 이야기 같으세요? 아니에요. 우리도 곧 똑같아질 겁니다. 미국에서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냐면요. 화이트 칼라라고 하죠. 사무직 직원들이요. 대학 나와서 좋은 회사 다니던 사람들이 하루아침에 잘리고 있어요. 왜요? 에이아이가 그 사람들 일을 더 잘하거든요. 예를 들어볼까요? 팔란티어라는 회사가 있어요. 이 회사가 뭘 했냐면 미국 잠수함이 출발하는데 백육십 시간 걸리던 일을 십 분 만에 끝내버렸어요. 백육십 시간이요? 거의 일주일이에요. 그걸 십 분 만에요. 그럼 그동안 그 일 하던 사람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다 잘렸겠죠? 필요 없으니까요. 지금 미국에서는 이런 일이 매일매일 벌어지고 있어요. 은행, 보험회사, 증권회사, 법률회사. 어디든 에이아이가 들어가는 순간 사람은 나가요. 제 지인 최 팀장님 계세요. 오십이 세예요. 대기업 다니시는 분이에요. 연봉 구천만 원 받으셨... 괜찮죠? 이십오 년 다닌 회사예요. 그런데 작년에 잘리셨어요. 에이아이한테요.
회사에서 뭐라고 했냐면요. 인공지능 시스템 도입으로 조직 개편합니다. 이랬대요. 퇴직금 이억 삼천만 원 받으셨어요. 많죠? 그런데 뭐 하세요, 지금? 집에서 멍 때리고 계세요. 재취업? 오십 넘으면 아무도 안 뽑아요. 그래서 어떻게 되셨냐고요? 우울증 왔어요. 아침에 일어나도 할 일이 없으니까요. 부인이 뭐라고 하냐면요. 당신 왜 매일 집에만 있어? 이래요. 창피하대요. 동네 사람들 보기가요. 이십오 년 다니던 회사 다니다가 갑자기 백수가 됐으니까요. 애들한테도 말 못하고요. 아빠 회사 어때? 물으면 음, 좋아. 거짓말 하신대요. 은행에서도 해고 물결이 시작됐어요. 우리은행 보세요. 작년에 천이백 명 잘랐어요. 올해는 이천 명 더 자른대요. 창구 직원들이요. 에이아이가 업무 처리하니까 필요 없어진 거예요. 신한은행도 하나은행도 마찬가지예요. 계산해 볼까요? 은행 창구 직원이 전국에 오만 명 있었어요. 지금은 삼만 명으로 줄었어요. 이만 명이 실업자가 된 거예요. 그리고 내년에는 이만 명으로 더 줄인대요. 또 일만 명이 길거리로 나가는 거죠. 그래서 파월의장이 뭐라고 했냐? 고용시장이 냉각되고 있다고 했어요. 냉각? 그게 무슨 뜻인지 아세요? 사람들이 일자리를 잃고 있다는 거예요. 실업률이 올라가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자녀분들도 안전하지 않습니다. 우리 애는 좋은 대학 나왔어. 좋은 회사 다녀. 이러시는 분들 계시죠? 죄송하지만 그것도 이제 소용없어요. 에이아이는 학벌 안 따져요. 일 잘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에이아이가 사람보다 일을 더 잘해요. 당신 자식이 의사라고요? 에이아이가 진단 더 정확해요. 엑스레이 사진 보고 암 찾는 거 에이아이가 의사보다 정확도가 구십오 퍼센트예요. 의사는 팔십 퍼센트고요. 변호사라고요? 에이아이가 판례 검색 삼 초 만에 해요. 변호사는 삼 시간 걸려요. 블루칼라라고 하죠. 공장 노동자들, 육체 노동하시는 분들. 이분들은 그나마 좀 버티고 있어요. 왜냐고요? 로봇이 아직 완벽하지 않아서요. 근데 이것도 시간 문제예요. 지금 현대차에서 테슬라에서 로봇 개발하고 있잖아요. 그거 완성되면 블루칼라도 위험해집니다. 테슬라 로봇 보셨어요? 옵티머스라고요. 저게 완성되면 공장 일 다 할 수 있어요. 하루 이십사 시간 일해요. 쉬지 않고요. 월급도 안 줘도 돼요. 한번 사면 끝이거든요. 그럼 공장주 입장에서는 뭘 선택하겠어요?
당연히 로봇이죠. 그래서 지금 미국 고용시장이 완전히 무너지고 있어요. 십이월 십육 일에 십일월 고용지표 나옵니다. 제가 보기엔 충격적으로 나쁘게 나올 거예요. 왜냐고요? 연준은 바보가 아니거든요. 파월이 먼저 데이터 봤을 거예요. 그래서 고용이 안 좋다고 미리 말한 거죠. 두 번째, 신용융자 문제입니다. 쉽게 말하면 빚내서 주식 산 사람들이 엄청 많아졌어요. 역대급으로요. 주변에도 계시죠? 은행에서 좀 빌려서 샀어. 금방 오를 거야. 이렇게 말하는 분들. 문제는 주가가 떨어지면 이 사람들이 강제로 팔아야 한다는 겁니다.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증권사에서 전화 옵니다. 고객님, 담보가 부족합니다. 내일까지 돈 넣으시든지 주식 파시든지 하세요. 대부분 돈이 없어요. 그럼 어쩔 수 없이 팝니다. 억지로요. 울면서요. 그럼 주가가 더 떨어지죠. 그럼 다른 사람도 담보 부족이 되고요. 도미노처럼 무너지는 겁니다. 계산해 볼까요? 당신이 일억 원어치 주식을 가지고 있어요. 은행에서 오천만 원 빌렸고요. 주가가 이십 퍼센트 떨어지면 어떻게 돼요? 팔천만 원 남죠. 그런데 빚은 오천만 원 그대로예요. 담보 비율이 깨져요. 증권사 규정이 담보 비율 백사십 퍼센트예요. 지금은 백육십 퍼센트니까 괜찮아요. 그런데 주가가 더 떨어져서 칠천만 원이 되면요? 담보 비율이 백사십 퍼센트로 떨어져요. 그럼 증권사에서 전화 옵니다. 고객님, 내일까지 천만 원 넣으시든지 주식 이천만 원어치 파세요. 돈 있어요? 없죠. 그럼 파는 수밖에 없어요. 울면서요. 그럼 시장에 매도 물량이 쏟아져요. 주가가 더 떨어지죠. 그럼 또 다른 사람이 담보 부족이 돼요. 순환이에요. 빠져나올 수가 없어요. 한 사람이 팔면 열 사람이 담보 부족이 돼요. 열 사람이 팔면 백 명이 담보 부족이 되고요. 백 명이 팔면 천 명이 담보 부족이 되는 거예요. 눈덩이처럼 커지는 겁니다. 지금 한국 사람들이 빚내서 주식 산 돈이 얼마인지 아세요? 삼십조 원이에요. 삼십조요. 우리나라 일 년 예산이 육백조인데요. 그중에 삼십조가 빚이에요. 이게 다 터지면 어떻게 될까요? IMF가 장난처럼 보일 겁니다. 제 지인 중에 박 사장님 계세요. 치킨집 하시는 분이에요. 이 양반이 작년에 은퇴하셨어요. 삼십 년 장사해서 모은 돈이 좀 있었대요. 자식들 키우고 남은 돈이요. 그걸 주식에 넣으셨어요. 처음엔 조금만 하려고 했대요. 그런데 돈이 불더래요. 한 달 만에 수백만 원 벌었대요. 그래서 욕심이 났대요. 아, 이거 괜찮네. 더 넣어볼까? 그래서 더 넣으셨어요. 삼천만 원이요. 그것도 모자라서 은행에서 돈을 빌렸어요. 이천만 원을요. 총 오천만 원으로 주식을 사신 거예요. 조금만 더 벌면 이자 갚고도 남겠다 싶으셨대요. 한 달 지났어요. 계좌 보니까 육천만 원이 됐대요. 천만 원 번 거예요. 아, 내가 주식 천재구나 하셨대요. 그래서 또 빌렸어요. 삼천만 원을 더요. 이번엔 마이너스 통장이에요. 금리가 연 육 퍼센트예요. 한 달에 십오만 원씩 이자가 나가는 거죠. 그런데 지금은요. 매일 계좌 보기가 무섭대요. 빨간불만 보이니까요. 육천만 원이 사천오백만 원으로 줄었어요. 천오백만 원 날린 거예요. 그런데 빚은요? 오천만 원 그대로예요. 한 달에 이자만 오십만 원씩 나가는데 원금은 자꾸 줄어들고요. 어제 연준 발표 나고 나서 전화하셨어요. 목소리가 떨리시더라고요. 이거 어떡하냐, 더 떨어지는 거 아니냐 하시면서요. 제가 뭐라고 위로해드릴 말이 없었어요. 솔직히 저도 걱정되거든요. 이게 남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지금 이 순간에도 똑같은 상황에 계신 분들이 엄청 많아요. 밤에 잠 못 주무시는 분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계좌부터 확인하시는 분들, 다 아는 사람들이에요. 우리 주변에 있는 평범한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정부가 거짓말을 하고 있어요. 물가 관련해서요. 뉴스 보면 뭐라고 나와요? 물가 안정세, 이런 말 하잖아요. 진짜 그럴까요? 여러분, 장 보러 가보세요. 마트 가보세요. 물가 안정됐어요? 라면값, 계란값, 고기값 다 올랐잖아요. 그런데 정부는 물가 안 올랐대요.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요? 트릭이 있습니다. 근원물가라는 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요. 물가 계산할 때 석유값하고 식료품값을 빼버려요. 왜요? 이게 너무 많이 올라서요. 그러니까 진짜 많이 오르는 것들은 빼고 계산하는 거예요. 말이 돼요, 이게? 제 아내가 어제 마트 갔다 왔어요. 영수증 보여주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작년 같은 달에 장 보면 십만 원이었대요. 그런데 어제는 십오만 원 나왔어요. 오만 원이 더 나간 거예요. 뭘 샀냐고요? 똑같은 거 샀대요. 하나하나 따져봤어요. 라면 천 원. 작년엔 칠백 원이었어요. 삼백 원 올랐죠? 계란 한 판 육천 원. 작년엔 사천 원이었고요. 이천 원 올랐어요. 삼겹살 이백 그램 구천 원. 작년엔 육천 원이었거든요. 삼천 원 올랐고요. 다 올랐어요. 우유, 빵, 두부, 채소 하나도 빠짐없이요. 평균 삼십 퍼센트씩 올랐더라고요. 그런데 정부는 뭐라고 해요?
물가 이 점 삼 퍼센트 상승 이래요. 삼십 퍼센트 올랐는데 이 점 삼 퍼센트래요. 말이 돼요? 미국 뉴욕 가보세요. 설렁탕 한 그릇이 오만 원이에요. 오만 원이요. 우리나라 돈으로요? 햄버거 세트가 이만 원이에요. 커피 한 잔이 만 원이고요. 그런데 미국 정부는 뭐라고 해요? 물가 안정적입니다. 이래요. 왜냐고요? 근원 물가로 계산하면 안 올랐거든요. 식료품값? 빼요. 석유값? 빼요. 그럼 뭐가 남아요? 별로 안 오른 것들만 남죠. 가전제품, 의류, 이런 것들이요. 이것들은 중국에서 싸게 만들어 오니까 값이 안 올라요. 그걸 가지고 물가 안 올랐습니다. 이래요. 국민들 바보로 하는 거죠. 통계청 직원들은 마트 안 가나 봐요. 장을 안 봐요. 청와대 식당은 물가 안 오르나 봐요. 그래서 모르는 거예요. 아니면 알면서도 거짓말하는 거고요. 둘 중 하나예요. 이게 왜 중요하냐? 정부가 물가 통계를 조작하면 금리를 안 올릴 수 있거든요. 물가 안 올랐으니까 금리 올릴 필요 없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계속 돈을 풀 수 있어요. 선거 때까지요. 트럼프 대통령 보세요. 지금 뭐라고 하고 있어요? 내년에 금리 더 내리고 달러 더 풀겠다 이래요. 물가 오르는데도요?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요? 방금 말씀드린 근원 물가 트릭 쓰면 돼요. 그리고 트럼프는 지금 정말 절박해요. 왜냐고요? 내년 십일월에 중간 선거 있거든요. 지금 트럼프 지지율이 삼십육 퍼센트예요. 엄청 낮아요. 게다가 뉴욕 시장 뺏겼어요. 플로리다 마이애미 시장도 뺏겼고요. 플로리다는 트럼프 텃밭이에요. 거기까지 뺏겼다는 건 진짜 위기라는 거예요. 그래서 트럼프가 지금부터 선거 캠페인 시작했어요. 일 년 전부터요. 그만큼 불안하다는 거죠. 그럼 트럼프가 뭘 해야 될까요? 돈을 풀어야 돼요. 국민들한테요. 나 대통령 되고 나서 여러분 잘 살게 됐죠? 이런 느낌을 줘야 표를 받잖아요. 그래서 무조건 금리 내리고 달러 풀 겁니다. 물가가 오르든 말든요. 심지어 트럼프가 뭐라고 했냐면요. 세금 안 내셔도 됩니다. 이랬어요. 소득세요. 지금 미국 사람들 월급 받으면 세금 엄청 떼이거든요. 사백만 원 받으면 한 사십만 원 떼이고 그래요. 그건 안 떼겠대요. 그럼 어떻게 돼요? 실질 소득이 올라가죠. 월급은 그대로인데 손에 쥐는 돈이 늘어나는 거예요. 그럼 사람들이 아, 트럼프 대통령 좋네 이렇게 되겠죠. 표 받으려는 거예요. 거기다가 금리까지 내려요. 이자 부담 줄어들죠. 그럼 사람들이 뭘 해요?
차 바꾸고 집 사고 그러겠죠? 경기 좋아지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선거 전까지만요. 그런데 여기서 더 큰 폭탄이 있습니다. 중국이요. 중국이 지금 완전히 무너지고 있어요. 여러분, 이거 아세요? 중국 부동산이 지금 붕괴 직전이에요. 헝다그룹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중국 최대 부동산 회사예요. 이 회사 빚이 얼마인지 아세요? 삼백삼십삼조 원이에요. 우리나라 일 년 예산이 육백조인데요. 한 회사 빚이 절반이에요. 말도 안 되죠? 그런데 이게 현실이에요. 그리고 이 회사가 지금 파산했어요. 헝다만 문제가 아니에요. 컨트리 가든이라는 회사도 있어요. 이 회사도 빚이 이백조예요. 비구이 위안이라는 회사도 백오십조예요. 다 합치면 칠백조가 넘어요. 우리나라 일 년 예산보다 많아요. 이게 터지면 어떻게 될까요? 중국 경제가 무너져요. 그럼 한국은요? 같이 무너집니다. 왜냐고요? 우리나라 수출의 사분의 일이 중국으로 가거든요. 삼성전자 보세요. 중국에서 얼마나 팔아요? 현대차도 중국 공장이 얼마나 큰데요. 계산해 볼까요? 우리나라 일 년 수출이 육백조예요. 그중에 백오십조가 중국이에요. 중국 경제가 반토막 나면요. 우리 수출도 칠십조 줄어들어요. 그럼 지디피가 몇 퍼센트 떨어질까요? 삼 퍼센트는 떨어져요. 지디피 삼 퍼센트 떨어지면 뭐가 벌어지냐고요? 기업들 실적 나빠져요. 당연히 사람 자르죠. 실업률 올라가요. 그럼 소비가 줄어들고요. 순환이에요. IMF 때랑 똑같아요. 중국 그림자 금융 아세요? 정식은행이 아닌 곳에서 돈 빌려주는 거예요. 이게 얼마인지 아세요? 육십조 위안이에요. 우리 돈으로 일경 이천조예요. 일경이요. 천조가 열 번이에요. 말도 안 되는 숫자죠? 이게 다 부실이에요. 못 받을 돈이에요. 왜냐고요? 빌려간 사람들이 부동산 개발업자들이거든요. 그 사람들이 지금 다 망하고 있어요. 돈을 못 갚는 거예요. 그럼 그림자 금융도 망해요. 도미노예요. 삼성전자 주가 보세요. 벌써 알고 떨어지고 있어요. 올해 초에 칠만 원 넘었어요. 지금은 오만 원대예요. 이만 원 떨어진 거예요. 왜요? 중국에서 안 팔리니까요. 반도체도 안 팔리고 휴대폰도 안 팔리고요. 현대차도 마찬가지예요. 중국 공장 가동률이 오십 퍼센트대예요. 반밖에 안 돌아가요. 왜요? 중국 사람들이 차를 안 사요. 돈이 없으니까요. 집값이 폭락해서 다들 패닉 상태예요. 중국이 재채기하면 한국은 폐렴 걸립니다. 이게 현실이에요. 그리고 지금 중국이 재채기가 아니라 독감에 걸렸어요. 중증이고요. 그럼 우리는요? 폐렴 넘어서 중환자실 갈 수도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하냐? 이게 제일 중요하죠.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 번째, 오늘 당장 주식 절반을 파세요. 절반이요. 왜 절반이에요? 다 팔아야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다 팔면 안 돼요. 혹시 올라가기라도 하면 후회하시거든요. 절반만 파세요. 그럼 어느 쪽으로 가든 당신은 안전합니다. 올라가면 남은 절반으로 수익 보고 떨어지면 판 절반으로 돈을 지킨 거예요. 이게 제일 현명한 방법이에요. 그래도 아까운데요. 이렇게 생각하시죠? 알아요. 저도 처음엔 그랬으니까요. 그런데 말씀드리죠. 욕심이 사람을 망칩니다. IMF 때를 생각해 보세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가 다 잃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았어요. 지금도 똑같아요. 역사는 반복됩니다. 제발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마세요. 두 번째, 빚이 있으면 무조건 갚으세요. 신용융자든 마이너스 통장이든 뭐든요. 이자가 무섭거든요. 지금은 괜찮은 것 같아요. 한 달에 얼마 안 나가는 것처럼 느껴지죠? 그런데 계산해 보세요. 일 년이면요? 이 년이면요? 복리로 불면요? 제 친구 김대리 이야기 해드릴게요. 평범한 회사원이에요. 작년에 아파트를 샀어요. 대출을 많이 받았죠. 변동금리로요. 왜냐고요? 그때는 금리가 낮았거든요. 지금 싸니까 이랬어요. 그런데 지금은요? 한 달 이자만 백만 원 넘게 나간대요. 월급의 사분의 일이 이자로 나가요. 그럼 생활비가 모자라죠? 어떻게 됐냐고요? 카드 돌려막기 시작했어요. 이번 달 카드 값을 다음 달 카드로 갚고 순환이에요. 빠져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빚이 있으면 주식 팔아서라도 갚으세요. 주식이 오를 텐데 왜 팔아요? 이러시면 안 돼요. 빚이 더 무섭습니다. 주식은 천천히 움직여요. 그런데 빚은요? 매일 불어나요. 쉬지 않고요. 세 번째, 현금을 쥐고 기다리세요. 팔아서 생긴 돈을 어떻게 하냐고요? 은행에 넣어두세요. 요즘 은행 금리도 나쁘지 않아요. 일 년에 삼 퍼센트 정도 줍니다. 그것밖에 안 돼요? 이러시겠죠? 아니에요. 주식으로 잃는 것보다 훨씬 낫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현금만 들고 있지 마세요. 왜냐고요? 돈의 가치가 떨어지거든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트럼프가 돈 풀고 금리 내린다고요. 그럼 어떻게 돼요? 달러 가치 떨어져요. 원화 가치도 떨어지고요. 그럼 뭘 사야 하냐?
리플레이션 트레이드라는 게 있어요. 물가가 오를 때 같이 오르는 것들이요. 첫 번째가 자산주예요. 자산주가 뭐냐? 땅 많이 가지고 있는 회사들이요. 천일고속 아세요? 고속버스 회사예요. 그런데 이 회사가 땅을 엄청 많이 가지고 있어요. 서울 한복판에요. 고속터미널 있잖아요. 그 땅이 천일고속 거예요. 얼마나 비싸겠어요? 지금 천일고속 주가가 오르고 있어요. 왜요? 사람들이 알아챘거든요. 물가 오를 건데 땅값도 오르겠네. 이렇게요. 땅은 절대 가치가 떨어지지 않아요. 돈 가치는 떨어져도요. 이마트도 그래요. 이마트가 뭐 하는 회사예요? 마트죠. 그런데 이마트가 가진 게 뭐예요? 전국의 매장이요. 그 매장 땅이 다 이마트 거예요. 몇 개만 팔아도 엄청난 돈이 되죠. 신세계도 마찬가지예요. 백화점 있잖아요. 그 땅값이 얼마겠어요? 그래서 신세계 주가가 먼저 올랐어요. 이마트도 곧 따라갈 거예요. 두 번째는 원자재주예요. 정유주요. 기름 만드는 회사들이요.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에스오일 이런 회사들요. 지금 기름값은 안 오르고 있어요. 트럼프가 눌러서요. 근데 이게 언제까지 갈까요? 곧 오를 거예요. 물가 오르면 기름값도 오르거든요. 그럼 정유주도 올라요. 그래서 미리 사두는 거예요. 지금 싸게요. 구리도 그래요. 구리값이 사상 최고가 찍었어요. 왜요? AI 때문이에요. AI 서버 만들려면 구리가 엄청 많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구리 관련주도 오르고 있어요. 금도 마찬가지예요. 금값도 계속 오르고 있어요. 왜냐고요? 돈 가치가 떨어지니까요. 사람들이 금으로 도망가는 거예요. 금은 절대 가치가 안 떨어지니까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현금 절반, 자산주 사분의 일, 금 사분의 일. 이렇게 나눠서 들고 계세요. 그럼 어떻게 되든 당신은 안전합니다. 시장이 올라가면 자산주로 수익 봐요. 시장이 떨어지면 현금으로 버텨요. 물가 오르면 금으로 방어해요. 완벽하죠? 그리고 기다리는 겁니다. 진짜 폭락이 올 때까지요. 어제 연준 발표 이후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이제는 정말 위험해요. 전문가들도 걱정하고 있고요. 개인 투자자들은 더 힘들어질 거예요. 왜냐고요? 정보가 없으니까요. 뒤늦게 알게 되니까요. 그때를 기다리세요. 사람들이 패닉에 빠져서 싸게 팔 때, 그때 당신이 사는 겁니다. 역사를 보세요. IMF 때, 리먼 사태 때, 코로나 때 폭락했을 때 산 사람들은 부자가 됐어요. 반대로 겁먹고 판 사람들은 가난해졌고요. 똑같은 상황이었는데 결과는 정반대였어요. 차이가 뭐였을까요?
준비했냐 안 했냐의 차이예요. 그럼 언제 사야 하는데요? 물으실 거예요. 정확한 날짜는 아무도 몰라요. 하지만 신호는 있어요. 뉴스를 보세요. 모두가 이제 끝이다, 더 이상 희망 없다고 말할 때가 바닥이에요. 사람들이 완전히 포기했을 때, 그때가 사야 할 때입니다. 어제 연준 발표 이후 시장이 어떻게 반응했는지 보세요. 떨어졌잖아요. 이게 시작이에요. 앞으로 더 떨어질 겁니다. 그때까지 참으세요. 힘들어도 참으셔야 해요. 주변에서 어제 또 떨어졌네, 망했어, 이런 말 들어도 흔들리지 마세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걸 말씀드릴게요. 감정을 버리세요. 주식은 감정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계산으로 하는 거예요. 아까워, 불안해, 욕심나, 이런 감정 다 버리세요. 그냥 기계처럼 하세요. 올랐으면 팔고, 떨어졌으면 사고. 간단해요. 그런데 대부분은 못해요. 왜냐고요? 감정 때문이에요. 올랐는데도 더 오를 것 같아 하면서 안 팔아요. 떨어졌는데도 무서워 하면서 못 사요. 그러다 결국 손해를 봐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나는 괜찮아, 나는 다를 거야 생각하시는 분 계실 겁니다. 아니에요. 당신도 똑같아요. 우리 모두 똑같습니다. 인간이니까요. 두렵고 욕심나고 불안한 게 정상이에요. 하지만 그걸 이겨내야 살아남습니다. 어제 연준 발표가 왜 중요했냐고요? 그게 신호탄이었거든요. 이제 금리 파티는 끝났다는 신호요. 시장은 이걸 알아챘어요. 그래서 떨어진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 떨어질 겁니다. 연준이 내년엔 두 번만 내린다고 했으니까요. 생각해보세요. 금리가 높으면 어떻게 될까요? 사람들이 돈을 빌리기 어려워져요. 기업도 마찬가지고요. 그럼 경제가 어떻게 돼요? 느려지죠. 성장이 멈춰요. 그럼 주식은요? 당연히 떨어집니다. 이게 다 연결돼 있어요. 연준금리, 경제성장, 기업 실적, 주가. 하나가 무너지면 다 무너져요. 도미노예요. 그리고 지금 첫 번째 도미노가 넘어가기 시작했어요. 어제요. 자, 그럼 정리할게요. 오늘 저녁에 집에 가시면 가족들한테 말씀하세요. 여보, 우리 주식 좀 정리해야겠어. 어제 연준 발표 봤지? 처음엔 반대하실 거예요. 왜? 금리 내렸잖아 하실 거예요. 그럼 설명하세요. 금리는 내렸는데 시장은 실망했다고요. 그리고 내일 아침 출근하시면 제일 먼저 증권사 앱을 여세요. 계좌를 확인하세요. 얼마나 가지고 계신지요? 그리고 절반을 파세요. 망설이지 마세요. 빨리 할수록 좋아요. 혹시 지금도 에이 설마 하고 계신가요? IMF 때 설마 했던 사람들 어떻게 됐나요?
코로나 때 설마 했던 사람들은요, 다 망했어요. 설마는 없어요. 일어나요. 항상요. 어제 연준 발표 이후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이제는 정말 위험해요. 전문가들도 걱정하고 있고요. 개인 투자자들은 더 힘들어질 거예요. 왜냐고요? 정보가 없으니까요. 뒤늦게 알게 되니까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이건 재난이 아니에요. 기회예요. 제대로 준비하면요. 역사상 최고의 부자들은 다 위기 때 만들어졌어요. IMF 때도, 리먼 사태 때도, 코로나 때도 그랬어요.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 특별한 능력 필요 없어요. 그냥 이 세 가지만 지키면 돼요. 주식 절반 팔기, 빚 갚기, 현금과 자산주와 금으로 나눠 들고 기다리기. 어렵지 않아요. 의지만 있으면 됩니다. 오늘부터 당신의 인생이 바뀝니다. 어떻게 바뀔지는 당신이 결정하세요. 준비하는 사람이 될 건지, 당하는 사람이 될 건지 선택은 당신 몫이에요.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영상 끄고 바로 실행하세요.
내일로 미루지 마세요.
어제 연준이 신호를 보냈어요. 이제 끝이다 라는 신호를요. 듣지 못한 척 하지 마세요. 앞으로 몇 주 시장은 혼란스러울 겁니다. 오르락 내리락 하겠죠. 그럴 때마다 흔들리지 마세요. 당신은 이미 준비했으니까요. 절반은 팔았고 빚은 갚았고 현금과 자산주와 금을 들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진짜 폭락이 왔을 때 그때 용기를 내세요. 남들이 패닉에 빠져 있을 때 당신은 차분하게 사세요. 그럼 당신이 승자가 됩니다. 십이월 이제 시작입니다. 준비된 자만 살아남습니다. 당신은 준비하시겠습니까? 저는 이만 줄일게요. 행운을 빕니다.